전설 잡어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아형 응. 어. 어. 아, 어, 솔직히 많은데요? 형다불이요 어? 형, 어 형. <laughs> 형, 포니타가 이길 거 같아 <laughs> 형 이거 우리 피내 메타.. 어? 메타몽이 좀더큰거 같은데? <laughs> <laughs> 아니 어떻게 100렙 메탐 렙 피존트보다 큰1렙 메타몽보다 큰 70렙 레이포스. 평소에 이렇게 타면 좀 범진데? 아그니까얘 어, 오, 예. 예. 오. 오. 야. 그야 그, 근데 얘 야. 엄청 빨라. 미안 미안하지 오, 않아요? 야. 형 다시 꺼내 봐. 아. 꺼내 봐. 아. 형형얘줌해서 보면 알목이 어. 없단 말이야. 아 어, 진짜네. 얘는 형 때문이야 이거. 아, 형 용사. 뭔 용사야 형이 이거 씨 악당이고 만 어, 형이 마왕이네. 쇼어머렸네 그냥. 쌩이잖아. 아니사가서고스트 아. 타입인구나. 그러니까. 나 원래 이렇게 아. 얼음 타탑이라고했었는데 와. 와 고스트가 타서 고스트 타입 지짜다 아씨 이 참. 어 뭐야 이거? 제발 제발. 음야미. <laughs> 음, 아야 그거 내구도 딴 건데. 형그 내구도 얼마나 따라 있다고 여기요. 형저 모집이나 뭐 갔다 와요 저거. 어? 성격 안 좋았으면 좋겠다. 기준 한 번. 야, 네 나이에 남자의 치마 입는 건좀 그렇지 않냐, 기준아? 아, 기다봐요 아무리 드립을 위해서도 그건 좀 아니지 않냐? 아니야, 아니, 형사람들무서것 같아. 아, 좀 무섭긴 해. 뷰롱, 뷰롱. 와, 역겹긴 하다. 했죠어 시끄러. 이러 시끄러. 마법이다마법 원래 이런 요 예. 마법소 아, 어? 어, <laughs> 어 단발팽개님 지금 모니터 뚫렸는데? 아팔 소재를 숭배하라 단소배라발펭귄님 모니터 뚫렸는데 지금? 이판사 <laughs> 아, 정수리를 보여 그 충격을 피하거라 맞나 이거? 대사가? 아구나 아, 정수리를 <laughs> 보이거라 머리를 조아려서 나를 숭배하거라 짐을 숭배하거라 이거지 레스스왜 이렇게 좋거라야류 형님도 <laughs> 한번 맛을 보여줘 류 형님도 마, 맛 한번 보여줘 <laughs> 뭐하시는 중이냐? 운영자랑 플레이어랑 놀고 있는데요. 꽤나 파방차 나 란카리아스도 마법 소재로 승비하라 준비하라. 받는 것도 맞춘다. 왜꽤어어 어, 날아갔는데? 어 맞췄어. 어너탈수 어, 있었어? 어, 어 야, 야, 타는 거야. 야 잠깐만 진짜 여기보다. 어, 발 잡고 날아가는 거 아니야? 그니까와이 두근 봤어? 야, <laughs> 야 전환근 봤어? 근데 마법 소재는 룸 키팅 못 타요. 너 비자로 타. 아 비자로? 룸 키팅이야? 펭님 네, 제가 그 왕년에 그차좀 쳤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까요아 네. 아전 네. 어, 실제로 기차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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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기차로 좀 많이 치셨네. 아 기준이 시간이가지고. 아 기차로 오. 야기 아. 기준이 이거 일주일 동안 준비한 드림인데 받아주시네 이걸. <laughs> 이거 아무도 안 받아줬는데 이거 진짜. 기준이 서버 오픈하기 전부터, 형, 나이 드립 쳐도 돼요? 이러면서 나한테 준비했던 <laughs> 드립인데. 아무도 드립 안 받아줬던 건데, 이걸 받아주시네. 와, 착하시다, 진짜.